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리스크 코인 보실 건데 우리 보유하고 계신 분들 지금 상황에서 여기서 추가 반등이 나올 수 있을 것인지 아니면 여기서 하방으로 밀릴 것인지 이거에 대해서 지금 저에게 문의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려볼 거니까 여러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리스크 코인 먼저 보기 전에 제가 유튜브 단독으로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하신 분들 이십사 시간 동안 제가 무료 공유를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매일같이 오전마다 이렇게 관점이 공유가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안정적인 대응 전략을 짜 나갈 수 있도록 이렇게 텔레그램 문자로 대응 전략을 짜드리고 있다는 거, 이 모든 게 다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하단에 번호 확인하시고 숫자 칠 번만 문자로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리스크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지금 일봉의 움직임을 볼 게 아니라 사실은 월봉의 움직임을 보셔야 돼요. 이제 월봉의 움직임을 여러분들 좀 보셔도 아시겠지만 이 거래량을 정말 잘 보셔야 되는 게 이제 상장 이후에 계속해서 짜잘한 거래량이 나와주다가 지금 보시면 지금 현재 구간 정말 불안하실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전에 만들었던 이런 지지대를 이탈을 하고 나서 지금 반등이 나온 거예요. 지금 중요한 거는 이 역사적인 거래량, 상장 때도 나오지 않았던 이 거래량 어디서 찐 바닥자리다, 이거를 세력들이 체크를 한 겁니다. 여기서 엄청난 양의 자금이 들어오면서 움직임이 나왔는데 이런 식의 움직임이다. 이렇게 한다면 제가 보고 있는 관점은 요 구간 일 차 구간을 잡아드릴 겁니다. 요 구간 이천칠백 원짜리 요 구간대는 계속해서 저항을 받고 마감을 해줬던 이런 구간이면서 추가적으로 이렇게 계속해서 지지받고 저항받고 또 이렇게 저항을 받아줬었던 이 차트에서 굉장히 주요 매물대, 이 매물대 자체가 매물이 상당히 센 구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이 거래량을 필두로 해서 추가적으로 넘어서 안착을 하는지 이 여부를 굉장히 중요하게 보셔야 되고, 일단은 제가 그 이상의 움직임에 대한 거는 영상에서 제가 밝혀드릴 수가 없습니다. 이건 내부 정보이기 때문에 제가 입수한 정보를 여러분들에게 다 공유를 이렇게 좀 해드리고 싶지만 유튜브 정책상 이거는 좀 어렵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조금 더 자세한 이런 타점이 공유가 필요하신 이런 분들은 하단에 제 번호 확인하시고 숫자 칠 번 그리고 종목명을 문자로 남겨주시기 바랄게요. 제가 리스크 어떻게 대응 전략을 짜면서 지금 사백 원대 진행 중인데 앞으로의 움직임까지 제가 다 세팅 해드릴 거니까 무료로 할 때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 안정적인 대응 하고 가셔라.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 막 역사적 고점 보면 지금 막 육만 사천 원 막 이렇게 가 있잖아요. 이거 절대 못 갑니다. 여기까지는 절대 못 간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까지는 현실적으로 사실 어려운 자리예요. 어렵기 때문에 일단 여러분들이 가장 가까이 보셔야 되는 이 주요 매물대 일 차적인 자리대만 제가 잡아드린 거고, 이 구간은 이런 거래량이 나왔을 때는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셔야 돼요. 물려 계신 분들도 이 구간대에서는 우리가 집중을 해야 될 구간이라고. 움직임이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여기서 분할 매도를 해야 될지 아니면 전량 정리를 해야 될지 이런 판단을 할 줄 아셔야 돼요. 근데 지금 들고 계신 분들 중에 나는 지금 이 구간에서 수익 중인데 이런 분하고 나는 몇 년 전부터 물려 있는데 지금 이렇게 얘기하신 분들 지금 반반 나눠져 있단 말이에요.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제가 이런 것들 제가 해결하기 위해서 제가 재단 측과 접촉을 해서 어렵게 정말 어렵게 세력들에 대한 정보를 제가 공유를 해 드릴 거니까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언제든 저에게 문자 남겨주시고, 일단 리스크 같은 경우 이제 단기적인 말씀을 좀 드리고 좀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단기적으로는 요구할 때 상당히 중요하다. 이 가격대는 육백칠십 원 구간이에요. 또 구름대 매물과 또 겹쳐지는 구간이면서 지지를 받아줬던 저항을 계속해서 또 받아줬었던 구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월봉상의 역사적 거래량 이거를 정말 잘 체크를 하셔야 된다 말씀 좀 드리겠고, 일단 신규 분들은 웬만해서는 좀 들어가지 마시고 기존에 보유하고 계신 분들만 그냥 냅두세요. 그냥 냅두시고 올라가는 과정들에서 제가 어떻게 대응 전략을 짜 나가야 될 것인지 이거에 대해서 브리핑을 매일같이 이렇게 공유를 좀 드릴 거니까 리스크 관련해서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하단에 제 번호 확인하시고 숫자 칠 번 그리고 종목명만 문자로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이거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만 안내를 좀 해드릴 종목인데 피터 안드레아스 틸이라고 알고 계십니까? 페이팔 공동 창업자 그리고 팔란티어 테크놀로지스 창업 회장이에요. 이 사람이 실제로 이더리움 개발하는 개발비를 댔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엄청나게 투자를 잘하는 귀재예요. 실제로 피터 틸이 투자한 백팔십 라이프 사이언시스 이더리움 보유 및 이더리움 질리아 rebranding 속에 이백오십 퍼센트 이상 폭등이라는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엄청나게 내부 정보가 빠르다 이 소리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여러분들이 분석이 안 되면 이 코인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이 인물들이 매집했던 이런 코인들을 알고 계셔야지 여러분들이 안정적으로 운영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런 내부 자료들이 있어야지 여러분들이 운영이 가능하다고. 나는 자료도 없고 뉴스 볼 시간도 없어. 그런 분들이 정말 많기 때문에 제가 이 코인 관련해서 주요 인물들이 매집하고 있는 이런 코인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다 올려드리고 있지만 이 리포트 안에 이 주요 인물들이 매집했던 이런 코인들의 목록이 다 나와 있어요. 이거를 제가 어떻게 알 수가 있었냐? 이거는 제가 유료로 이용하는 뉴스 사이트예요. 여기서 뉴스를 보시면 미공개 뉴스들까지 굉장히 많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뉴스들을 확인해서 중요 인사들이 어떤 종목에 관심을 갖고 있는지 실제로 고래 움직임도 제가 확인을 하면서 정리를 해 놓은 종목이 있습니다. 이거는 영상에서 제가 다 밝힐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단의 번호 확인하시고 궁금한 거 다 물어보시고 종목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셔도 됩니다. 제가 확인을 해서 안내를 도와드릴 겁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정말 주요 인사들이 이렇게 매집이 들어간 거기 때문에 이건 제가 특별히 백 분에게 공유를 도와드릴 거예요. 이런 정보를 공유를 받으셔야지 정말 이십일 세기는 정보전이에요. 정보가 느려버리면 여러분들 대응을 하는 의미가 없다고. 남들보다 빠르게 처신을 하셔야지 이번 시장 살아남을 수가 있는 거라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제 실제로 이십일 년부터 제가 타점 공유를 좀 시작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렇게 한 해씩 지나고 나면서 점진적으로 이렇게 상승이 나오기 시작했고, 곧 있으면 이제 삼천 명을 참여를 앞두고 있는 상황이에요. 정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좀 참여를 해주고 계시는데, 실제로 초반에는 그렇게 많은 분들이 오지 않았지만 이게 소문이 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찾아주게 되었고, 이게 제일 좋은 건 뭐겠습니까? 백 퍼센트 무료로 이렇게 전략을 도움드리고 있고, 실제로 높은 승률을 저희가 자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안정적으로 전략을 공유를 해드릴 수가 있다는 거, 이거를 좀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고, 저희가 이렇게 하는 게 뭔 이득이 있다고 하겠습니까? 저희 명성을 높여서 앞으로는 더욱더 큰 업체로 성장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최종 목표는 만 명이에요. 만 명을 목표로 이렇게 지금 달려가고 있는데, 지금 시장이 좀 안 좋다 보니까 이제 많은 분들이 참여가 좀 저조한 건 사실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전략을 매일같이 이렇게 공유를 좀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이번 기회에 백 퍼센트 무료로 하고 있으니까 참여하셔서 상단 제 개인 번호입니다. 확인하시고 참여, 참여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세요. 제가 바로 확인해서 여러분들 대응 전략 무료로 받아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